우리 한 위원장 같은 경우 이제 검사 시절에 뭐 조선 제일검이라고 불릴 정도로 그리고 굵직굵직한 특수수사통 특수수사를 많이 하셨고 당대표 한동훈이 아니라 검사 한동훈이라면은 어떻게 처리했을까요?
먼저 조선제일검은 제가 여기서 분명히 해두지만 당시 민주당과 민주당 지지층에서 저한테 <laughs> 붙여준 말씀이라는 걸 제가 지적드리고요. 이 사안의 본질 자체는 몰카 공작인 게 맞아요. 그렇지만 그 과정에서 보이는 어떤 국민 눈높이에서의 어떤
김 여사님의 가방 수수 논란에 대해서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님의 대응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좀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우연치 않게도 오늘 방송이 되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대통령께서 적절하게 잘 말씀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린 거를 필요하다면 반복을 해야 되겠죠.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적으로는 굉장히 저열한 몰카 공작이 맞죠. 처음부터 그 가방을 사서 어떻게 보면 그 그림을 찍기 위해서 한 것이잖아요. 그렇지만 그 경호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전후 과정에서 국민들께서 걱정하실 만한 부분이 있었다는 건 분명하다고 저는 지금도 생각합니다. 그때도 그렇고요. 앞으로 그러니까 제2부속실 설치라든가 특별감찰관 임명 등으로 보완해 나갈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제 입장은 그대로입니다.
일전에는 아쉬운 전후 과정에서 아쉬운 부분이 좀 있었다 좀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국민 눈높이에서도 이렇게 생각해야 될 문제라고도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이거 아쉬웠던 부분이나 국민들이 걱정할 부분을 좀 구체적으로 언급을 해줄 수 있나요?
예, 생각하시는 그대로고요. 국민들께서 아시는 생각하시는 그대로고 저는 국민 눈높이에서 정치를 하는 사람입니다. 그 부분을 제가 지적한 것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요, 우리 한 위원장 같은 경우 이제 검사 시절에 뭐 조선 제일검이라고 불릴 정도로 그리고 굵직굵직한 특수수사통 특수수사를 많이 하셨고 그리고 상당한 그 유죄율도 이루셨고 했는데 만약에 그 당대표 한동훈이 아니라 검사 한동훈이라면은 지금 해당 사건이 이제 배당이 됐잖아요, 서울중앙지검으로. 그런데 이거를 어떻게 처리했을까요? 아니면 그러니까 몰카의 경우 증거능이 없으니까 불기소 처분 이렇게 했을까요? 어떻게 했을까요?
먼저 조선제일검은 제가 여기서 분명히 해두지만 당시 민주당과 민주당 지지층에서 저한테 <laughs> 붙여준 말씀이라는 걸 제가 지적드리고요. 그런데 이 사법적 영역에서 그렇게 가정을 하는 거는 괜한 오해가 있을 수 있는 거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그래서 그동안에 어떤 사건에 대해서 그 말씀하시는 부장님 말씀하신 그런 질문을 여러 번 받았는데 똑같이 답했습니다. 그거를 제가 어떤 가정에서 얘기한다면, 왜냐하면 사안이라는 거는 세상의 모든 사안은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그 사안을 다 모르는 상황에서 제가 일도양단을 어떻게 말하는 것이 그건 괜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 사안의 본질 자체는 몰카 공작인 게 맞아요. 그렇지만 그 과정에서 보이는 어떤 국민 눈높이에서의 어떤 불안함이라든가 걱정할 점이 있었던 점도 분명하죠. 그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사건과 관련해 가지고 국민들은 그 친북 활동가 최재영 목사 있지 않습니까? 그 최재영 목사께서 왜 어떤 의도로 배경, 뭐 의도 이런 걸 했는지, 그러면 그렇다면 이제 최재영 목사에 대한 어떤 조사, 수사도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어떤 의도로 했는지는 이분들이 감추지를 않던데요.
네. <laughs> 그 더 큰 배경들 뒤에 있는 <laughs> 그런 것들이요.
방송에서 미리 가방도 자기들이 사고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그런 문제는 제가 속단할 문제는 아닙니다만 여러 가지 사건은 진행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런 점들을 국민들이 이미 잘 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
그러니까 분명히 의도를 가지고 친북적인 사람이 이 공격 의도로 했다는 게 너무 명백하잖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특별감찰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부분에서 그 지금 그 여야 합의로 하면 대통령실도 받아들이겠다고 할 수가 했었는데 지금 막혀 있습니다. 이게 막혀 있는 이유가 그 북한 인권재단이 동시 임명을 지금 국민의힘 주장하고 있고 하여튼 민주당이 반대하고 있는데 그 특별감찰관 제도 도입을 위해서 그 여당이 선제적으로 이 북한 인권재단 조건을 철회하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그 부분도 검토 중인데요. 먼저 이 점은 지적하고 싶습니다. 특별감찰관 제도가 5년 내내 임명되지 않은 건 문재인 정권입니다.
예, 맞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민주당 정부 당시에 영부인에 관한 여러 가지 의혹들이 훨씬 더 많았어요. 그리고 그런 부분도 아직까지 사건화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 그런 점도 생각하면 민주당이 다른 사람, 다른 곳이 아닌 민주당이 이런 주장한다는 것에 대해서는 국민들께서 공감하시지 않을 겁니다. 그렇지만 특별감찰관 제도는 이미 있는 제도예요. 그걸 어떻게 진행할 것인가에 대해서 저는 적극적인 생각을 갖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김건희 여사 관련해서 저도 추가 질문이 있는데요. 지금 이제 현재 현안이라면 이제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한 김건희 여사 도이치모터스 특검법이 있는데 저는 이게 좀 순서가 잘못됐다고.